들쭉날쭉하죠. 근데 이때는 구백삼십, 오백팔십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직장 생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제 이야기도 좀 해보고요. 저는 어떻게 살아왔는지, 나의 이십 대와 삼십 대는 어땠는지 한번 복귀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. 링크드인 많이들 하시죠? 제 링크드인인데 요즘은 저는 이거 잘 안 해요. 어, 지방에 사립대, 어, 듣보잡이죠. 듣보잡. 뭐 회사도 저는 다 그냥 공개합니다. 어떤 회사를 다녔는지. 뭐 별로 대단한 회사들도 아니고 다 뭐 별 볼일 없는 그냥 마치 꼬바들이에요. 그냥 다 그 밥에 그 나물이야. 내가 이때까지 회사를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군데를 다니고 이제 내 사업을 지금 하고 있는데, 엄연히는 다섯 군데의 회사를 다녔어요. 학교 다닐 때 한국석유공사라는 공기업에서 인턴을 잠깐 한 적이 있었어요. 근데 거기는 뭐 씨부랄 뭐 아무런 기술력도 좆도 없으면서 그냥 국민 세금 가지고 지분 투자 해가지고 돈 말아먹는 좀비 기업이죠. 어쨌든 간에 제가 거기서 뭐 한 두세 달 이렇게 인턴 했나? 어, 인턴 하고, 어, 제가 공이 학번입니다. 이렇게 공이 학번이고 이천구 년도에 졸업을 했습니다. 남자들은 이제 군대를 가니까, 어, 운 좋게도 저는 이천구 년도 이월 달에 졸업을 했고, 이천구 년 삼월 달에 이 C라는 회사에 어떻게 입사를 하게 돼요. 어, 제 스펙은 그때 당시에 지방사립대, 이 뭐 그냥 지잡대예요, 지잡대. 아, 아무나 다 들어갈 수 있는. 그때 당시에 사 점 오 점이 만점이었고 학점이 삼 점 육구, 어, 삼 점 육구였어요. 그리고 토익 성적이 그때 당시에 팔백오십오 점 받아놓은 거, 어, 그 정도? 그리고 뭐 잡다구리한 쓰잘데기 없는 자격증들 그런 거 있었는데, 그래가지고 어떻게 운 좋게 이 C라는 회사를 들어갔어요. 이 C라는 회사는 뭐 부산, 울산, 경남 쪽에 있는 중소기업이었어요. 그때 당시에 월급을 제가 첫 월급을 얼마를 받았냐면은 백팔십구만 원인가 백팔십오만 원인가 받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좀 오래된 일이라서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뭐 대충 그랬어요. 그래가지고 내가 전공이 reservoir engineering이다 보니까 이제 석유공학 그 지분 참여 형태의 어떤 부서로 이제 들어가게 됐는데, 뭐 몇 달 있다가 부서가 없어졌어요. 당연히. 이런 맛집 꼬바에서 무슨 기술력이 있어가지고 그 지분 참여 투자를 하겠어요. 개초도 모르는 회사에서. 그래가지고 이제 어떤 구매팀이라는 회사로 쫓겨났어. 예, 이제 파양당한 거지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저 울산하고 거제도라는 총구석에 들어가가지고 제가 무슨 일을 했냐면은 납품을 했어요. 그 소위 말하는 구루마라고 하죠. 그 손수레 뭐 견적 내고, <laughs> 씨발 지금 생각하면 존나 어이없는데 그때도 어이없었어.
그래가지고 이제 막 그 박스 짜고 막 테이프 가지고 붙이고 그 손님들 갖다 달라는 거 이제 오만 원짜리 오만 오천 원 받고 오천 원 심부름값 와리 떼먹고 이제 그런 비즈니스였어요. 뭐 다른 비즈니스 하는 뭐 부서도 있긴 했는데 저는 그랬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한 오 년 팔 개월을 다녔죠. 제가 이거 보면 이천구 년도 삼월에 입사해서 이천십사 년 시월까지 다녔으니까 거의 육 년 정도를 다녔는데, 뭐 사원, 주임, 대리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죠. 뭐 그때는 제가 대리에서 이제 그만뒀는데, 이게 왜 제가 첫 회사를 그만두게 됐냐면은 돈을 더 벌고 싶었어. 물론 이때 당시에는 경기가 좀 좋았어요. 뭐 조선 경기하고 뭐 제조업 manufacturing 경기가 괜찮았었기 때문에 월급도 괜찮았었고 뭐 보너스도 좀 잘 나왔었고 뭐 설날 추석 되면은 상품권 같은 것도 좀 나눠주고 했었단 말이죠. 그래서 뭐 양손 가득히 뭐 집에 오곤 했었어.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기분이 좋았었는데 어느 순간 아, 이 월급이 너무 작다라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내가 좀 보니까 이 주위를 좀 보니까 어, 이 필드 엔지니어라고 하는 이제 사람들이 이 돈을 좀 많이 벌더라라는 걸 내가 좀 어디서 듣고 이제 보고 듣고 한 거예요. 이 육 년이라는 시간 동안. 그래가지고 아씨, 나도 필드 엔지니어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. 이래가지고 이제 회사를 때려쳤어. 그냥 이 C라는 회사, 첫 회사를 그 대리에서 때려쳤어요. 때려치우고 뭘 했냐면은 이제 한 공백이 좀 있죠. 여기 보시면은 이천십사 년도 시월 달에 그만두고 이천십오 년 시월 달에 다음 회사로 이 T라는 회사로 들어갔으니까, 어, 그래서 이 T라는 회사는 엔지니어로 들어갔어요. 그 공백기 동안 제가 뭘 했느냐, 그 자격증이라는 걸 하나 따봤어. 이걸 따면 취업에 도움이 된대요. 그래가지고 땄어. 지금 생각하면은 개씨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자격증인데, 뭐 그때 당시에는 이게 뭐 취업에 도움이 된다 해가지고 땄는데 시간도 오래 걸렸어요. 이거 육 개월, 칠 개월 걸렸어요. 이거 따는데 거의 아침 여덟 시부터 시작해가지고 밤 여덟 시까지 공부를 했어요. 육 개월 동안 단 하루도 안 쉬고. 그래가지고 한 번에 땄는데 저는 진짜 운이 좋게 땄어요. 이거를. 이 전기기사 자격증이라는 게 커트라인이 육십 점 이상이거든요. 일 차 시험이 있고 이 차 시험이 있는데 일 차 시험에서 육십삼 점을 받았어요. 그래서 합격을 했어. 그리고 이 차 서류 필기 전형에서 육십일 점을 받았어. 그래가지고 턱걸이를 했어요. 그래갖고 재수 좋게 땄어. 자격증을 따고 여기 보시면 이 폴리텍 대학, 이 이제 기술대학이죠. 기술대학. 대학교가 아니고 이 년제 대학인데 여기 무슨 뭐, 뭐 얄궂은 뭐 정, 무슨 그 그런 재취업 과정 뭐 그런 게 있잖아요. 그런 데 가지고 이제 수업을 좀 들었어요.
그 다음에 수업을 듣고 이제 이 T라는 회사, 어, 이 T라는 회사로 또 어떻게 면접을 봤는데 합격을 시켜주더라고. 나는 엔지니어 출신도 아니고 뭐, 뭐 어떻게 쥐뿔도 없는데 어떻게 운 좋게 합격을 했어. 그리고 뭐 대리 직급을 주더라고요. 나는 기대도 안 했어. 왜냐면 나는 영업 일을 했었기 때문에. 뭐 그래가지고 이제 쭉 일을 했어요. 일을 했는데 급여가 괜찮았었어. 어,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어, 급여가 괜찮았었고 또 내 능력에 비해서 돈을 많이 받았어요. 해외 출장을 굉장히 많이 다녔고 외국에서 주재원 경험도 했었어요. 근데 내가 이 회사를 왜 때려쳤냐면은 어, 이 테크, T라는 회사에서 제가 거의 한 사 년 정도 일을 했네요. 보니까 사 년 정도 일을 했는데 막판에 이제 내가 뭔가 내 사업을 해보고 싶다라는 이제 생각이 있어가지고 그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. 그 위, 윗선에 내 나와가지고 할 테니까 나한테 떼감 좀 달라고 밀어달라고 하니까 안 된대. 결론은 싱가포르라는 나라에서 이제 주재원을 하다가 한국에 들어왔는데 이제 내가 과장 케이스가 아니었어요. 한 세 달, 네 달 이렇게 모자랐었는데 어, 과장을 달아주더라고. 소위 말하는 특진이라고 뭐 하는데 이때 당시에도 이 회사에서 한 이백 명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내 기억에. 근데 이제 그 인사 뭐 이제 상무라는 사람이 뭐, 씨, 뭐 존나 생색을 내더라고. 니 특진 시켜주다면서. 그때 연봉도 많이 올려줬었어요. 그래, 그건 인정해. 근데 졸라 생색을 내더라고. 니 혼자 특진이 된 거라고. 어, 과장 케이스가 있었는데도 어, 진급이 안 돼가지고 열받아서 그만둔 애도 있어요. 근데 나는 이렇게 외국에서 뭐 고생 좀 했다라는 의미인지는 모르겠는데 뭐 좌우지간 특진을 시켜주더라고. 그래가지고 근데 난 그것도 그냥 뭐 그냥 그랬어요. 별로 감흥도 없었어. 그냥 내가 그렇게 특진을 하고 회사 나가고 싶었어요. 회사 생활 안 하고 싶었어. 그래가지고 내 회사 차려가지고 나갈 테니까 나한테 떼감을 좀 달라, 일감을 좀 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사측에서 안 된다 였어요. 답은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내 사업 계획서까지 다 만들어가지고 난 이렇게 이렇게 사업을 하겠다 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 임원진이라고 하죠. 뭐 소위 말하는 그 사람들도 뭐 다 뭐 노예들이에요. 종살이들이에요. 내가 이렇게 보면은 노예라고 돼 있잖아. 내가 과거에 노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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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예 이렇게 해놨는데 내가 정의하는 노예라고 하는 거는 남이 시키는 일을 하고 그 사람한테 그에 따른 대가를 받는 사람은 전부 다 노예예요. 뭐 이 멘트가 좀 기분 나쁠 수도 있는데 불편하시면 제 방송을 안 보셔도 됩니다. 근데 끝까지 한번 들어보세요. 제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. 그 임원진들이 이제 하는 얘기가 뭐냐. 너는 아직 검증이 안 됐대요. 그 하는 말이, 그 사람이 검증이 안 됐기 때문에 그 미국을 가래. 나보고 미국 지사로 파견을 가라 이렇게 오퍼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그 자리에서 존나 열받았었어. 아니 씨발, 검증 안 된 사람을 미국 보내냐? 어? 그리고 검증 안 된 사람을 왜 특진을 시켰느냐? 말이 앞뒤가 안 맞잖아. 그래갖고 내가 그 자리에서 바로 집어 던졌어요. 기분이 더러워서. 그 사람이 그렇게 말하는 거 이해해요.